현대 원자 모형과 전자배치 칠십삼 쪽부터 있는 삼 점 테스트 해설해 드릴게요. 어, 엑스 투 플러스랑 와이 투 마이너스의 이온에서 전자배치 중 공통된 부분이 삼 에스 투가 있어요. 원자 번호는 이십 번 이하고 octet을 만족한다고 하니까 결국 삼 주기 맨 끝에 아르곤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칼슘 투 플러스, 얘는 황 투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X는 사 주기 원소 맞고, 홀전자수는 칼슘은 영, 황은 두 개니까 이만큼 작다라고 해줘야 된다, 되는 거고요. 전자 두 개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칼슘에 대해서 열 개, Y는 어, 삼 주기 황이니까 육, 육, 칠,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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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는, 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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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칠, 팔, 구 이렇게 어, 남아, 아, 나트륨이 오니까 전자쌍이 들어있는 게 오, 육, 남아, R, C, P, 인 이렇게 되고, 여기 어, 이제 황부터 전자쌍이 하나씩 늘어나는 거죠. 씨엘, 어, 그 다음에 아르곤까지. 그래서 Y는 일곱 개니까 삼만큼 크다라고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 다음 이 번 이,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가 크다. 그럼 얘는 원자 번호.
이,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는 X가 Z보다 크다라고 하니까 원자 번호도 X가 더 크겠죠. N과 L은 주양자수와 방양자수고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씩, 엔 마이너스 일이 가장 큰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이, 삼 주기니까 전자를 채운 오비탈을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까지 적어두고 N 더하기 L과 엔 마이너스 L을 적어볼게요. 엔 마이너스 L은, 아 뭐야 N 더하기 L은 일, 이, 삼, 삼, 사, 엔 마이너스 L은 일, 이, 일, 삼, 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니까 일 에스부터 전자를 채워 나갈 건데 X 같은 경우는 어, N 더하기 L이 가장 큰, 그러니까 오른쪽에 뭔가 마지막으로 채운 전자가 하나씩 있을 때 그게 후보가 될 수 있는 거고, Y는 이렇게 전자를 채워갈 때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에도 전자가 하나, 엔 마이너스 L이 가장 큰 오비탈에도 전자가 하나만 있어야 돼요. 만약에 이 Y가 어, 일단 이, 삼 주기니까 일 에스는 채운다고 하고 이 에스의 전자를 하나만 배치하면은 둘 다 이에스 자체가 N 더하기 L, N 마이너스 L이 지금까지 중에 가장 컸던 거니까 이걸 이 조건을 잘 만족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피 오비탈에 전자를 하나 채웠다라고 하면 이 앞에까지는 다 채웠을 텐데 그러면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엔 전자가 하나가 있는 거지만 N 마이너스 L이 가장 큰 오비탈에는 전자가 두 개 들어있기 때문에 탈락인 거죠. 그 다음에 삼 에스 오비탈에 전자를 하나 채우는 애를 잡겠다라고 하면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은 둘 다에 해당하는 거니까 전자를 일곱 개 채운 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또 Y로서 탈락. 그 다음에 여섯 개, 두 개, 하나 이렇게까지 채우게 되면은 삼 피 오비탈에 전자를 하나 채워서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 있다는 건 만족을 하지만 N 마이너스 L이 가장 큰 오비탈은 삼 에스 오비탈이니까 또 이걸 만족하지 못하죠. 그래서 Y는 리튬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Z도 한번 구해보면 N 마이너스 L이 가장 큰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만 들어있는 상태니까 어, 이에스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 들어있는 건 이미 Y니까 패스를 하고 이피 오비탈에 전자가 어, 하나만 들어있어도 불가능한 거니까 얘는 다 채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삼 에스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 채워져야 지금까지 채운 전자들 중 오비탈 중 N 마이너스 L이 가장 큰 오비탈에 전자가 하나 들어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얘는 나트륨이 가능하고 또 얘를 지나쳐서 삼 피 오비탈에 전자를 하나 채운다고 할지라도 계속 삼 에스 오비탈에 전자를 두 개 채운 상태니까 Z가 나트륨만 가능한 거네요. 그다음에 X는 나트륨보다 원자 번호가 큰 상태니까 어, 여기 삼 에스 오비탈의 전자는 다 채우고 삼 피 오비탈의 전자를 하나 채워야 지금까지 중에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의 전자가 하나만 들어간 애여서 알루미늄 이렇게 찾을 수 있네요. 그래서 Z가 나트륨이고 L이 일인 오비탈은 P 오비탈이고 여기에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은 두 가지 X와 Z 맞고 X와 Y의 홀전자수는 얘도 한 개, 얘도 한 개니, 아, 얘도 한 개니까 맞네요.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이고 원자 번호가 연속이래요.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의 원자 번호 이십 번 이하고 Z로 갈수록 커진대요. 연속에서. 기역과 니은은 각각 S 오비탈 전자수와 P 오비탈 전자수 둘 중 하나고 Z는 요 값이 이 차이 난다라고 되어 있어요. 홀 전자수는 Y가 X보다 크고 원자 번호가 연속이라고 하는 거고 홀 전자수 한번 써보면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 그리고 Y가 Z보다 아, X가 Y보다 원자 번호가 작을 때 홀전자수도 작을 수 있는 거는 요거 여기에 있거나
정도겠죠? 음. 영, 일, 이, 삼, 이, 삼, 이, 십삼, 십사, 십오족 이쪽 부근에 있다라는 거고, 이주기에서 S오비탈 전자수랑 P오비탈 전자수도 한번 써보면 이주기에서는 S오비탈 수가 전자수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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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주기에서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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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렇게 되는 거고, P오비탈 수는 영, 일, 이, 삼, 얘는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는 거라 Z가 이 차이가 두 개만큼 나려면 요 경우 십사 족인 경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상승, 이 엑스, 와이, Z 순서대로 원자 번호가 커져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엑스, 와이, Z거나 요렇게 엑스, 와이, Z인 거네요. 어, 그러면, 그러면 끝난 건가? S오비탈. 아, 기역이 S오비탈 전자수고 니은이 P오비탈 전자수라고 순서를 있게 알려준 거구나. 그럼 P오비탈 전자수가 S오비탈 전자수보다 더 많아야 되는 거니까 이 주기는 탈락이고 삼 주기만 가능한 거네요. 그래서 모두 삼 주기 원소이다 맞고, Z의 경우는 홀 전자수가 두 개인 거고, Y의 경우는 P오비탈이 일곱 개, P오비탈 전자수가 일곱 개, S오비탈 전자수 여섯 개니까 차이는 일이다. 이게 맞는 말이 됩니다. 사 번 표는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홀 전자수는 이러한 대소관계가 성립한대요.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S오비탈 수가 두 개이려면 이 주기 이상이라는 거고, Y는 하나만 있으니까 리튬만 가능하겠죠. Z도 이 주기 이상 리튬 이후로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P오비탈 수가 얘는 두 개다라고 하면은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사가 아니다, 오가 되어야 P오비탈이 이렇게 훈트 규칙을 만족하면서 전자쌍이 두 개 있을 수 있는 거고, 요건 플로린이 되겠죠. 얘는 어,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식스에 삼 에스 원 정도가 가능하거나, 그러니까 네온이나 나트륨이 가능할 텐데 홀전자수가 얘네 한 개 갖고 있는 것보다 적어야 되는 거니까 네온, 빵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주기 원소는 세 가지고 원자가 전자수는 Z가 일곱 개로 가장 많죠. 십칠 족이니까. 전자가 하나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얘가 하나고 X는 빵개니까 얘보다 일만큼 크다. 이것도 맞는 얘기예요.
원자 번호가 이십 이하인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일 족 혹은 십칠 족이다. 전자가 하나 들어있는 오비탈에 N 더하기 L 값은 X와 Y에서 같고 Z가 더 크다. 바닥 상태에서는 보통 마지막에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에 전자를 채우게 되니까 한 개 들어있으려면은 어, 마지막에 채운 애가 될 거고 그 N 더하기 L 값이 서로 같다. 얘는 더 크다. 에너지 준위가 더 높은 오비탈의 전자를 채운 애다 라는 뜻이고 X와 Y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가 세 개가 차이 난다라고 하니까 Z에서 오비탈 세 개를 더 쓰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원자 번호 이십 이하인 일 족 혹은 십칠 족을 볼 거니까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더 커져도 사 에스까지만 가능한데요. N 더하기 L이 일 더하기 일, 이, 삼, 삼, 사, 사 이렇게 되는 거고 X와 Y는 N 더하기 L이 가장 큰 게 서로 같으면서도 Z보단 작고 이때 X와 Z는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가 세 개 차이가 나야 되는 거니까 어, Z를 한번 후보로 잡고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 여기 Z가 사 에스의 일 족 전자를 하나 채운 애라면 오비탈을 열 개 쓰는 거니까 얘랑 세 개 차이 나려면 Z, X는 오비탈을 일곱 개 쓰거든요. 오비탈을 일곱 개 쓰는 애는 육, 육, 칠, 팔, 구에서 알루미늄밖에 없거든요. 그럼 알루미늄은 십삼 족이라서 바로 탈락이 되네요. 그럼 Z는 사 에스 원이 될 수 없다는 거고, 그러면 그 다음 삼 피에 어, 전자를 하나 채운 알루미늄이라고 해보면 알루미늄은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가, 아, 아니다. 얘는 일 족 혹은 십칠 족이니까 알루미늄도 불가능하네. Z가 삼 에스 오비탈의 전자를 하나 채운 어, 나트륨이라고 한다면 나트륨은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가 여섯 개니까 얘랑 오비탈 수 세 개 차이 나려면 X는 오비탈을 세 개만 사용해야 되는 거고 이것도 붕소만 가능한 거니까 X도 어, 일 족 혹은 십칠 족이 돼야 돼서 불가능한 거죠. 아, 십칠 족 하면 되는 거니까 Z가 여기 삼 피 오비탈에 다섯 개 채운 염소 시도해보면 되겠네. 그러면 염소는 전자를 채운 오비탈의 개수가 육, 육, 칠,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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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홉 개가 되는 거고 이게 씨엘이면 아홉 개가 되는 거고 세 개 차이 나면 얘는 전자를 여섯 개 채운 애가 되면 돼, 오비탈을 여섯 개 쓰는 애가 되면 되는 건데 여섯 개 채우는 애가 나트륨 아니면 마그네슘이죠. 그 중에 일 족이 가능한 거는 이제 나트륨이 되는 거고 여기 원 들어간 게 X, 음, X 나트륨.
얘가 전자 여섯 개 채우고 얘는 아홉 개 채우고, 그 다음에 X랑 Y는 전자 한 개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N 더하기 L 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서도 일 족 혹은 십칠 족에서 고르려면은 여기 이 피 오비탈에 전자를 다섯 개 채운 플루오린의 경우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Z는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오비탈이 삼 피 오비탈이니까 N 더하기 L 값이 사고, X와 Z는 모두 삼 주기 원소 나트륨 염소니까 맞고, Y와 Z는 Y는 십칠 족, Z도 십칠 족이 되는 거니까 원자가 전자수가 일곱 개로 같겠죠? 그래서 니은 디귿이 옳은 답이 됩니다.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S 오비탈과 P 오비탈을 순서 없이 나타냈대요. X는 전자가 하나 들어있는 오비탈이 하나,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이 두 개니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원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고, 그러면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두 개 들어있는, 아, X의 기역이 S 오비탈이나 P 오비탈이니까 어, 이렇게 될 수는 없는 거네. 기역이 같아서 서로. 그러면 S 오비탈, 기역이 S 오비탈이라고 하면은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식스에 삼 에스 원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고, Z에서 S 오비탈이 전자 두 개 들어있는 게 하나만 있다. 그럼 일 에스 투 하고서 이 에스에는 전자가 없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 Y에 대해서는 P 오비, 니은이 P 오비탈이 돼야 되는 거니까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P 오비탈은 두 개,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P 오비탈은 하나여야 되는 거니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에 네 개가 들어가면서 전자가 이렇게 되면 홀전자 두 개에 전자쌍 하나 이렇게 맞출 수가 있겠죠. 어, 모순 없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때 X에 대해서 나트륨, Y에 대해서 산소, Z에 대해서 헬륨 하고 문제를 풀어줘도 되지만 쌤은 지금 음, 다른 경우도 한번 가정해서 모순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기역이 P 오비탈이라고 하면 P 오비탈에 전자를 채울 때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은 두 개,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오비탈은 하나여야 되는 거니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파이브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S 오비탈이 되니까 전자가 두 개 들어있는 S 오비탈은 하나, 그 다음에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S 오비탈은 두 개가 돼야 되는 거라서 이에스 원하고 이피를 간 다음에 삼 에스 원이 돼야 되는데 이러면 바닥 상태가 될 수 없으니까 모순이죠. 그래서 기역이 S 오비탈, 니은이 P 오비탈이 되는 거죠. 홀 전자는 Y에서 두 개, X에서 한 개, Z에서 영 개니까 맞고, 이주기 원소는 Y, Y만 한 가지 있는 거고, 원자 번호의 합은 십일 더하기 팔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십일이 돼야 돼서 기역 니은만 옳은 정답이 됩니다. 이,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홀전자 수가 모두 일이라고 하니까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 써보면 리튬, 나트륨, 붕소, 알루미늄, 플루오린, 염소 중 세 개다 이런 거고, 원자 번호가 이 차이 나고 Z도 X보다 원자 번호 커야 되고 원자가 전자수도 이 차이 나야 되는 거니까 원자가 전자수 이 차이 나도록 이쪽에 와야 되네요. 그러면서 Z가 X보다 원자 번호가 커야 되는 거니까 뭐 이게 Z가 되면 이게 X, 그럼 요게 이제 Y가 돼서 원자 번호가 이 번, 두 개 차이 나야 되는 경우이네요. 이주기 원소는 Y 한 가지이고 Y랑 Z의 원자가 전자수는 Y에서 일곱 개, Z에서 세 개니까 맞고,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오비탈의 주양자수와 방위양자수의 합은 X에서 삼 에스고 Y에서 이 피니까 삼, 삼 같은 거 맞네요. 이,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W부터 Z에 대한 자료에서 원자가 전자수는 이와 같은 대소관계가 있고, 오비탈의 주양자수, 원자가 전자가 들어있는 거에서 얘네 둘이 같다는 건 얘네가 삼 주기, 얘네가 이 주기다라는 뜻이죠. 홀전자의 개수는 얘가 가장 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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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네요. 그럼 원자가 전자수는 W가 제일 큰데 홀전자수는 작고, Z는 원자가 전자수랑 홀전자수가 둘 다 작고, Y는 원자가 전자수가 작은 주제에 홀전자수가 커야 되니까 삼, 이, 일, 영 이렇게 쓰면 얘가 이제 원자가 전자수가 이 주기, 아, 이 족 봐봐요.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에서 십팔 족은 아니니까 얘가 이제 이 주, 이 주기, 삼 주기에서 여기가 이제 Z가 되는 거고, 원자가 전자수는 얘가 많은데 일밖에 안 되는 거니까 여기 십칠 쪽에서 W가 되겠죠. 그 다음에 X랑 Y는 이 주기에서 원자가 전자수는 X, Y가 홀전자수가 세 개인 거니까 여기가 Y가 들어가고, 얘는 홀전자수가 두 개면서 원자가 전자가 얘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이게 X가 되는. 그래서 원자번호는 W가 가장 크고 원자가 전자수는 W가 일곱 개고 Y가, 어, 다섯 개니까 이만큼 큰 거 맞고, 전자가 들어있는 P 오비탈 수는 X랑 Z가 같냐라고 했는데 여기는 이 피 오비탈에, 어, 전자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 얘는 이 피 오비탈의 전자가 이렇게 꽉 차 있는 상태로 세 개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는 같은 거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옳다. 다음은 주기율표의 일부와 바닥 상태 원자 W부터 Z 오비탈에 대한 Z의 오비탈 자료이고, 가나다라가 W부터 Z가 각각 속하는 영역이 분리되어 있나 봐요. 홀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부양자수 값은 X가 Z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고, 우리는 어차피 S나 P 오비탈의 전자를 채우니까 그 값이 일이나 영이 되는 거라서 X는 P 오비탈의 전자를 채우는 애, Z는 S 오비탈의 전자를 채우는 애, 마지막으로 그런 애들이 될 거예요. 홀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N 더하기 L 값을 구했을 때 그 차이값이 A, B, C, D가 된다면 다음과 같은 대소관계가 성립하는데요. 적어봅시다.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사 에스까지 여기 이제 있으니까 적으면 N 더하기 L이 일, 이, 삼, 삼, 사, 사 이렇게 되죠. 그럼 이때 차이값은 작으면 영, 크면 삼까지 가능한 거니까 삼, 이, 일, 영 이렇게 가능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삼만큼 차이 난다는 거는 사 피나 삼 피나 사 에스와 일 에스의 차이인 거고, 어, 볼까요? 지금 W랑 X는 삼만큼 차이가 나야 되는 거고, X는 무조건 이쪽에 있는데 W는 그러면 일 에스를 포함해야 되는 거니까 이쪽이 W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와 사 차이 나야 되는, 삼 차이 나야 되는 거니까 X가 여기에 들어있게 되는 거고, 그러면 Z는 이 둘 중 하나였으니까 이제 라가 Z가 되는 거고 여기가 Y가 되겠네요. 그러면 기역부터 풀면 원자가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주양자수는 Y가 이, X가 삼이니까 틀렸고, 홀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부양자수 값은 X는 일, W가 영이니까 맞고, W와 Z에서 홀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N 더하기 L 차이, 얘는 여기서는 일 에스, 여기서는 사 에스니까 삼 차이가 돼야 돼서 니은만 옳은 답이 되네요. 이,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X부터 Z에 대한 자료이고, 원자 번호는 Z가 Y보다 팔만큼 크니까 같은 족이네요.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오비탈의 N L 값은 Z가 가장 크고 Y, X 순서대로 작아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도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라고 적어보면은 N L 값이 일, 이, 일, 삼, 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차피 삼, 이, 일만 값을 가질 수 있는 거니까 어, Z는 지금 Z는 지금 삼, 삼 에스의 전자가 하나 들어있어야 되는 거고, 이제 Y는 이 에스의 전자가 하나 들어야 되는 거고, 같은 족이니까 X는 이 피의 전자가 하나 들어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네요. 그러면 Y가 결국에는 리튬, Z가 나트륨, 그 다음에 X가 붕소가 되는 립의 B, 어, X가 붕소가 되는 상황이고, 음, Y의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오비탈은 리튬이니까 이에스이고 이때 이 빼기 영이니까 이 맞고, X는 붕소니까 이주기 원소, Z는 나트륨이냐라고 했을 때 맞죠? 원자 번호가 이십 이하에서 바닥 상태이고 S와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의 개수 B, 기역과 니은 중 누가 S인지 모르는데요. 이게 지금 삼 대 이고, 아니다, 삼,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이고 얘는 하나, 둘, 셋, 넷, 삼 대 이니까 만약에 기역이 S라면 어, 이게 P니까 사 대 이, 얘는 육 대 사가 되는 건데, 바닥 상태라고 생각했을 때 P 오비탈을 여섯 개 다 못 채웠는데 S 오비탈 여섯, 삼 에스를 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S가 니은, P가 기역이 돼야 되는 거고, 얘는 그러면 두 개, 이 대 삼의 비율이 있는 거니까, 아니다. 자꾸 잘못 세냐. 이 대 일의 비율인 거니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까지 채우면은 네 개, 여섯 개까지 갈 수 있는데 이건 여덟 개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네 개, 여덟 개는 불가능하고 그럼 여섯 개, 열두 개가 돼야 되는 거라 가지고 아르곤이 되고, 그다음에 얘는 S 오비탈과 P 오비탈이 이 대 삼이니까 네 개, 여섯 개가 된다면은 이제 요게 네온이 되고, 끝, 음, 네, 피카, P 아니면 세 개, 여섯 개 해가지고 P, 그 다음에 칼슘까지 되죠. 이십 개 이하니까. 근데 전자가 들어있는 N L 중 가장 큰 값을 비교했을 때 어, X라는 거는 아르곤이니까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까지 채운다는 건데 N L이 가장 큰 게 이거죠. 삼. 근데 이것보다 얘가 더 큰 걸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사 에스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칼슘이 되는 거고, 어, 여섯 개, 아, 여덟 개, 열여섯, 아, 여덟 개, 열두 개 이렇게 채우는 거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기역은 P 오비탈이고 Y는 어, 사주기 원소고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아르곤도 열두 개, 칼슘도 열두 개인 거니까 디귿만 옳은 답이 되네요.
다음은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이고 원자 번호가 십팔 이하, 삼 주기 이하에서 X, Y를 골라야 돼요. 원자 번호는 Y가 X보다 일만큼 크대요. 어, 동그라미 기역은 X에서 전자가 들어있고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 중 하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니은은 Y에서 전자가 들어있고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 중 하나다 이렇게 되고 N 마이너스 L 값은 기역이 니은보다 이만큼 크대요. 적어봅시다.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에서 N 마이너스 L 값은 일, 이, 일, 삼, 이 이렇게 되고 이 값이 이 차이 나려면 삼, 일 이 경우밖에 없죠. 그러면 삼 에스의 전자를 삼 에스랑 이 피가 지금 있다는 거고, 음, 원자 번호가 Y가 X보다 일만큼 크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Y가 삼 에스의 전자를 마저 채우고 얘가 이 피의 전자를 마지막으로 채우는, 그러면서 원자 번호 하나, 전자가 하나 차이 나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이 피 오비탈이 되는 거고 니은은 삼 에스 오비탈이 되네요. X와 Y 중 이주기 원소는 한 가지 맞고 X의 기역 이 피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X는 이 피 오비탈에 어, N 더하기 L이 가장 큰 오비탈 중 하나니까 이 피 오비탈 중 하나인데 이게 전자 꽉 채워 있어야 되는 거니까 두 개가 돼야 되고, 니은에서는 삼 에스 오비탈이고 삼 에스 니은, 음, 삼 에스 오비탈은 지금 N 마이너스 L 값이 삼이 되는 상황인 거니까 기역만 옳은 답이 되네요.